아니, 텃밭에 완두콩이 농사가 끝내주게 잘 됐네. 들고 어디로 가십니까? 좀 보여주지. 와, 응? 완두콩이 농사가, 야, 여기는 우리는 완두콩하고 고추하고 같이 심어놔 가지고, 근데 이거 좀 봐. 완두콩이 완전히 주렁주렁 달렸어. 여기 엄청 달렸네. 응? 이거 좀 봐. 팔아도 되겠다. 어? 무지 많이 달렸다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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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난다. 근데 완두콩하고 고추를 심어놨어. 같이 심어놨어. 이러면 완두콩이 매워지는 거 아닌가? 완두콩하고 고추하고 같이 <laughs> 심으면 옆에 작물이 매워, 매워진다며. 뒷집 어르신 말씀에. 응? 응? 이야, 이제 시작인 것 같아. 완두콩. 고추는 안 열렸나? 어? 고추도 열렸네. 고추도. 여보, 풋고추도 많이 열렸다. 여기도 완두콩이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. 드디어 어, 조금씩 조금씩 이 수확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 감자는 진짜 잘 자랐네. 감자 수확이 언제 한다 그랬더라? 언제? 매번 들으면서 언제?
하지, 하지, 하지.
아, 감자 수확은 하지에 하신, 하지에 한다. 근데 하지가 다 되지 않았나? 다음 주가 하지인 것 같은데.
한 십 일 이상 남았어. 이십, 이십삼 일 정도.
근데 감자가 많이 들어 앉았는지 모르겠네. 잎사귀는 예쁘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데. 에, 여하튼 에, 오늘 예, 이 완두콩? 완두콩이 진짜 어이, 얼마 만에 들어와 봤더니 엄청 잘 자라고 있네. 엄청 잘 자라고 있네. 예. 예. 지금 어, 몇 개 수확을 안 했는데 저렇게 많이 늘어났습니다. 완두콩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.